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2월 26일까지 사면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본 바 있습니다. 해당 영상의 조회수가 높게 나타나면서 많은 분들이 배당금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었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 기분 좋은 한 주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금 자극적이지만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는 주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주제는 지금 사도 최소 6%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기업 모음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자료는 영상을 만드는 2월 23일 기준으로 배당금을 발표한 기업들 중에서 지금 사도 최소 6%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기업들입니다. 삼성화재, 우선주, 삼성카드, 코리안리 등 배당 투자자들에게 친숙한 기업들도 있고 한솔로지스틱스, 유수홀딩스와 같이 친숙하지 않은 기업들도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기업들은 현재 주가 기준 모두 6%가 넘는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락일의 배당금만큼 주식 가격 하락을 보일 수도 있고 꾸준하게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는 기업이라면 배당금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손실을 볼 수도 있으니 유의하시어 투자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자료에서 보이는 12개 기업들의 최근 배당 내역을 보면서 간단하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영상 끝부분에는 5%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들도 정리를 해놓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아입니다. 기아는 2021년 3,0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2022년에는 3,500원, 2023년에는 5,600원을 지급했습니다. 3년 동안 배당금도 성장하고 있고 연결순이익을 보더라도 실적이 성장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을 보더라도 3년 동안 안정적으로 25% 수준을 지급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아는 2025년부터 최소 5,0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최대 10%의 자사주 매입을 진행하기로 공시한 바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HS에드입니다. HS에드는 2021년에 350원, 2022년에 400원, 2023년에 450원의 배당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2024년에는 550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하면서 꾸준하게 배당 성장을 보여온 모습입니다. HS에드는 배당 안정성 및 예측 가능성 제고를 위해 연결 순이익의 30% 이상을 주주에게 환원하는 배당 정책을 유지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주 친화적인 배당 정책을 보유하고 있지만 HS에드는 연결 순이익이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배당 성장을 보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삼성화재입니다. 삼성화재도 2021년에 12,000원, 2022년에 13,800원, 2023년에 16,000원을 지급하면서 꾸준하게 배당 성장을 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연결순이익도 가파르게 증가하는 모습이고 배당 성향도 평균적으로 40%를 넘기고 있어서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삼성화재는 2028년까지 50%를 목표로 주주환원을 점진적으로 확대하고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를 소각하는 등 주주환원 정책의 지속 가능성과 예측 가능성을 제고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화재는 국내 손해보험 1위이고 적극적인 주주환원을 보이고 있어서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번째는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는 2021년에 2,300원, 2022년에 2,500원, 2023년에 2,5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2023년에는 실적이 소폭 하락하면서 배당금 동결을 보인 바 있지만 2024년에는 한 주당 2,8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면서 다시 배당 성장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카드의 배당 성향을 보더라도 40%를 넘기고 있어서 주주 친화적이라고 할 수 있으나 아직 구체적인 value-up 공시를 발표하지 않고 있어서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는 교보증권입니다. 교보증권은 2021년에 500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으나 2022년과 2023년에는 형편없는 배당금을 지급했기 때문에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2024년에는 한 주당 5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면서 높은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는 모습이지만 과거의 사례를 미루어 보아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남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기에는 어려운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는 세아베스틸 지주입니다. 세아베스틸 지주는 배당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높은 기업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2021년에는 1,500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으나 2022년에는 1,200원으로 배당 삭감을 보였고 2023년에도 1,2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2024년에도 1,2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였고 2023년과 동일한 배당금을 지급하지만 더 높은 배당 수익률이 기대된다는 것은 그만큼 주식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결순이익의 변동성도 심한 편이고 특히 2022년에는 별도 순이익 적자를 기록한 만큼 장기적인 투자는 어려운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일곱 번째는 한솔로지스틱스입니다. 한솔로지스틱스는 매우 생소한 기업이고 배당금의 규모도 매우 작은 기업입니다. 2021년에 50원, 2022년에 70원, 2023년에 100원을 지급하면서 배당 성장을 보였고 2024년에는 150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하면서 과거보다 더 높은 배당 성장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배당 성장을 보이고 있지만 2023년에는 순이익이 큰 폭으로 감소하였고 2024년에도 실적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공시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배당 성장을 보이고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이 가능할지에 대한 의문이 남는 모습입니다.
여덟 번째는 광주신세계입니다. 광주신세계는 2021년 8,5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2022년에는 2,200원, 2023년에도 2,200원을 지급한 모습입니다. 배당금이 크게 삭감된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광주신세계는 5,000원이던 액면가를 1,000원으로 분할하면서 배당금이 삭감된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동결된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높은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지만 2년 연속 실적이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적 적자를 기록하지는 않고 있어서 꾸준한 배당금 지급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배당 성장을 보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남는 기업입니다. 아홉 번째는 동국CM입니다. 동국CM은 2023년에 분할 신설된 법인으로 과거 배당 이력이 없습니다. 동국CM은 잉여 현금 흐름의 30%를 주주환원의 재원으로 활용하고 배당을 할 경우 1년 국채 수익률을 기준으로 최소 배당 기준을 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과거 배당금 지급 이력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지켜보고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 안정적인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열 번째는 크레버스입니다. 오늘 소개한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중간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입니다. 크레버스는 2021년에 2,000원, 2022년에 1,800원, 2023년에 2,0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2024년에는 중간 배당을 포함하여 1,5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모습입니다. 배당금이 2023년에 비해 삭감되어서 실망스럽기는 하지만 크레버스는 2022년부터 이익잉여금을 활용하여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어서 배당소득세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주식 가격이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유의하시어 투자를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1번째는 코리안리입니다. 코리안리는 2021년에 525원, 2022년에 430원, 2023년에 540원의 배당금을 지급한 바 있고 2024년은 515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배당금의 변동성이 심해서 안정적이지 않다고 할 수 있으나 코리안리는 2022년부터 20%의 비율로 무상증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배당금이 크게 감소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 LA 산불 관련해서 우려가 제기되었으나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큰 타격은 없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코리안리는 무상증자를 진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왔고 주주 친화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유수홀딩스입니다. 유수홀딩스는 2021년에 400원, 2022년에도 400원, 2023년에는 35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2024년에도 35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2023년에 배당금이 삭감된 바 있고 장기적으로 주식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매력적이지는 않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영업이익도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기업 규모도 상대적으로 매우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안정성 측면에서도 매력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사도 6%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자료는 6%는 아니지만 지금 사도 5%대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는 기업들입니다. 포스코스틸리온은 배당금을 발표할 당시에는 7%가 넘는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었지만 최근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5%대로 낮아진 모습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우선주, LG우선주, 롯데칠성 우선주 등 나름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들이 포함된 모습입니다. 지금 보이는 기업들의 배당 기준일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천천히 지켜보시다가 주가가 크게 하락을 보여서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을 보이게 된다면 고려해볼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한 기업들 외에도 매력적인 기업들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기업은행은 아직 배당 공시를 하지 않은 모습이고 DB손해보험은 6,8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지만 배당 기준일은 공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확인했듯이 2월 26일까지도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지만 꼼꼼하게 비교 분석을 하셔서 안정적이면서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투자를 지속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